자, 안녕하세요. 지포농부입니다. 자, 여기는 서안동 고추공판장, 경북 전국에서, 예, 전국에서 가장 많이 고추를 어, 생산을 하고 또 이렇게 경매가 이루어지는 그런 곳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이렇게 고추 경매를 하려고 그럽니다. 자, 고추 경매를 하는 이제 시간대입니다. 여기에 새벽 여섯 시부터 그리고 오전 열 시 반까지는 무조건 여기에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열 시까지는 오셔야 되는 얘기입니다. 오셔야 이거를 경매를 할 수가 있어요, 건고추를. 그래서 어, 경매를 받을 수 있는 키로수는 삼십일 킬로그램 가지고 오시면은 삼십 킬로그램에서 피 빼고 그렇게 해서 경매가 이루어집니다. 자, 성함, 주소, 연락처 이렇게 기재를 하셔갖고 경매가 이루어지고, 경매하는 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경매가 시작이 되게 됩니다.
저 이분 사시면
자, 그럼 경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면서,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칠 번, 이십 번, 이십오 번.
자, 지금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팔월 이십일일 경주경매를 시작했습니다. 자, 일 다시는 세 폼 다섯 공화물에 박영훈 씨가 출하하셨습니다. 주소 만 삼천삼백팔십 원에 이 번에.
자,
자, 이 다시는 장종규 씨가 한 번 주소
한 근에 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만 천삼백삼십 원에 오십구 번입니다.
삼십 킬로그램. 자, 중량은 똑같아요.
자, 이 회 한 번 주소 만 이천칠백삼십 원에 삼십팔 번.
성명, 생산자, 중량 이제 삼십 킬로그램.
자, 삼 회 번 주소 만 천팔백삼십 원에 오십구 번입니다.
등급, 그리고 수량은 한 근입니다. 육백 근. 한 근 육백 그램입니다.
자, 사 회도 한 번 주소. 사 회 한 포네요. 두 포 아니네요. 한 포예요.
한 근 육백 그램이고요.
한 포 적혔어요. 아, 모양이 적혔어요.
중량은 삼십 킬로그램.
자, 사 회 한 번 주소.
예. 포대는 삼십일 킬로그램 채워서 오셔야 됩니다.
만 이천삼백삼십 원에 삼십팔 번. 자, 오 회도 한 번 주소.
자, 지금 한 근 가격이 만 이천삼백팔십 원에 나왔어요.
만 이천이십 원에 칠십육 번. 자, 세 번 주소. 자, 세 번 주소.
자, 보시면 여기는
만 육천팔백 원에 칠십구 번입니다. 자, 사 다시는 건성호 씨가 자, 다섯 번 주소. 만 육백 원에 육십육 번. 자, 오 다시는 와령의 박규삼 씨가 자, 세 번 주소. 만 이천오백육십 원에 오십육 번. 자, 육 다시는 박봉국 씨가 자, 여섯 번 주소. 만 천오백 원에 팔십 번. 자, 칠 다시는 김상진 씨가 자, 두 번 주소. 만 천삼백삼십 원에 오십구 번. 자, 팔 다시는 강영수 씨가 자, 한 번 주소. 만 천사백 원에 칠십육 번. 자, 구 다시는 이희정 씨가 자, 고무가 번 주소.
이렇게 안에 거를 째서 확인을 합니다. 안에 고추 상태가 어떤지 째서 확인을 합니다.
만 삼천구백 원에 칠십구 번.
예.
자, 이에도 고무가 번 주소.
보시면 이렇게,
만 만 삼천구백 원에 칠십구 번입니다. 자, 십 다시 일은 서민모 씨가 두 번 대수 만 사천삼백 원에 십이 번입니다. 자, 이에도 두 번 대수 만 사천삼백 원에 십이 번입니다. 자, 십일 다시 안경훈 씨가 세 번 대수 만 사천육백오십 원에 팔십팔 번입니다. 자, 이에도 세 번 대수 만 삼천육백 원에 칠십구 번입니다. 자, 십이 다시 는 김광수 씨가 세 번 대수 만 이천구백이십 원에 칠십육 번. 자, 이에는 네 번 대수 만 삼천이백 원에 육십구 번입니다. 자, 십삼 다시 강근란 씨가 세 번 대수 만 이천육백오십 원에 오십육 번. 자, 십사 다시 김두봉 씨가 성공무가 번 대수 만 삼천오백육십 원에 오십육 번. 자, 십오 다시 는 김영구 씨가 공무가 다섯 번 대수 만 이천팔백오십 원에 칠십팔 번. 자, 십육 다시 신천섭 씨가 공무가 세 번 대수 만 사천육백 원에 칠십구 번입니다. 자, 십칠 다시 한유희 씨가 두 번 대수 만 천이백구십 원에 오십구 번입니다. 자, 십팔 다시 홍금란 씨가 공무가 세 번 대수 만 이천사백 원에 육십육 번. 자, 이에는 다섯 번 대수 만 이천이백이십 원에 오 번입니다.
이렇게 비닐 여기 포대를 째서 고추 상태를 확인을 합니다.
자, 십구 다시는 이진용 씨가 합판 대수
예, 확인하고 상태를 봐가면서 경매가 이루어집니다.
구천백삼십 원에 구 번입니다. 자, 이에는 세 번 대수 만 이천이백이십 원에 오 번입니다. 자, 이십사 시는 김원현 씨가 두 번 대수 만 삼천칠백팔십 원에 오십육 번. 자, 이십일 다시 박상동 씨가 세 번 대수 만 팔백구십 원에 팔십 원. 자, 이십이 다시 권영문 씨가 한 번 대수 만 이천구백 원에 이십구 번입니다. 자, 이에도 한 포입니다. 한 포 대수 만 이천오백이십 원에 오 번입니다. 만 삼천팔백육십 원에 오십육 번. 자, 이십오 다시 되는 나무의 권기혁 씨가 네 번 대수 만 이천삼백구십 원에 칠십일 번. 자, 이십육 다시는 안동의 이주영 씨가 공무가 열 번 대수 만 이천백 원에 육십육 번. 자, 이십칠 다시는 백은자 씨가 성공무가 두 번 대수 만 오천오백 원에 십오 번입니다. 자, 이십팔 다시는 하우스 목강 성공무가 네 번입니다. 자, 부산의 이영복 씨가 출하셨습니다. 대수 이만 천칠백 원에 칠십칠 번. 자, 이십구 다시 일 조규현 씨가 손꼽마 번 대수 만 오천팔백 원에 이십팔 번. 자, 삼십 다시 일은 꽁무가 번 대수 만 육백 원에 육십육 번. 자, 이에도 꽁무가 네 번 대수 만 이천육백 원에 육십육 번. 자, 삼에도 꽁무가 번 대수 만 이천오백이십 원에 구 번. 자, 사에도 꽁무가 네 번 대수 만 이천육백삼십 원에 육십육 번. 자, 오에도 꽁무가 네 번 대수 만 이천육백오십 원에 칠십팔 번.
자, 지금 육백 그램 한 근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삼십일 다시 김주혁 씨가 두 번 대수 만 이천이십 원에 칠십육 번.
자, 도매 가격이에요. 도매 가격.
자, 이에는 한 번입니다.
소비자 가격이 아닙니다.
자, 이에 번 대수 천육백이십 원에 오 번.
자, 이렇게 고추를 확인을 해봅니다.
자, 사십육 다시 권태경 씨가 여섯 번 대수 만 이천육백이십 원에 오 번.
상태가 어떤지. 예.
자, 자, 이에 번 대수 팔천오백 원에 십일 번. 자, 사십팔 다시 정재호 씨가 꽁무가 다섯 번 대수 만 사천구백 원에 칠십구 번.
꽁무입니다. 꽁무. 꼭지 없는 거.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자, 이에도 꽁무가 네 번 대수 만 사천삼백육십 원에 오십육 번.
육백 그램 한 근입니다. 한 근. 가격은
자, 삼에는 꽁무가 아홉 번. 자, 삼에는 꽁무가 아홉 번 대수
꼭지 없는 겁니다.
만 사천오백팔십 원에 이 번.
만 사천오백팔십 원 한 근에.
자, 사십구 다시 이 희갑시가자 네 번 대수 만 삼천구백팔십 원에 이십오 번. 자, 오십 다시 함우와 시가자 두 번 대수 만 사천이백이십 원에 오 번. 만 육천백 원에 십오 번. 자, 오십일 다시 장영자 시가자 양구리 네 번 대수 만 이천삼백 원에 삼십오 번.
자, 만 육천백 원 나왔습니다. 꽁무 꼭지 없는 거. 만 이천삼백 원.
자, 이에도 양구리 한 번 대수 만 이천이백 원에 구 번. 자, 오십이 다시 신형구 시가자 성꼬마 다섯 번 대수 만 삼천칠백육십 원에 오십육 번. 자, 오십삼 다시 성꼬마 번 대수 만 이천 원에 육십육 번. 자, 오십사 다시 이인시 시가자 두 번 대수 만 천사백오십 원에 십삼 번. 자, 이에도 두 번 대수 만 천사백오십 원에 십삼 번. 자, 오십오 다시 정삼진 시가자 세 번 대수 만 이천삼백 원에 삼십일 번. 자, 오십육 다시 건태현 시가자 성꼬마 두 번 대수 만 사천오백육십 원에 오십육 번. 자, 이에도 성꼬마가 번 대수 만 오천오백 원에 십오 번.
꼭지 없는 거, 꼭지 딴 겁니다.
자, 삼에는 두 번 대수 만 오천오백오십 원에 이 번입니다.
만 오천오백 원.
자, 오십칠 다시 김보수시까지 성공과 세 번 대수 만 오천육백 원에 오십오 번입니다. 자, 오십팔 다시는 김산시까지 네 번 대수 만 천사백육십 원에 십삼 번입니다. 자, 오십구 다시는 청양 성공무가 두 번 대수 만 구천오백 원에 십오 번입니다. 자, 육십 다시는 네 번입니다. 자, 북천의 김영근 씨까지 네 번 대수 만 이천구백팔십 원에 이십오 번입니다.
만 구천오백 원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자, 이십일 다시 유한호 씨까지 공무가 일곱 번입니다. 자, 공무 일곱 번 대수 만 삼천이백 원에 십오 번입니다. 오십오, 만 삼천이백오십오 번입니다. 자, 이십일 다시 이는 두 번입니다. 자, 이 두 번 대수 만 천삼백구십 원에 오십구 번입니다. 자, 오십이 다시 주경자 씨까지 하수 상공무가 세 번 대수 만 팔천칠백 원에 칠십육 번입니다.
꽁무 만 팔천칠백 원.
자, 오십삼 다시 일도 상공가 두 번 대수 만 육천팔백 원에 칠십구 번입니다. 자, 육십사 다시는 여섯 번입니다. 자, 청사의 장성갑 씨까지 여섯 번 대수 만 삼천사백칠십 원에 삼십팔 번입니다. 자, 육십오 다시 강혜원 씨까지 공마 두 번 대수 만 이천이백삼십 원에 이십 번입니다. 자, 육십육 다시 임상수 씨까지 한 번 대수 만 사천구백 원에 칠십이 번입니다. 자, 육십칠 다시 하수 청양 상품마 번 대수.
하우스 청양입니다.
예?
꽁무.
자, 어디까지 다요? 예, 다요?
중간중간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것들은 바로 이제 지적을 해서 얘기를 하고 서로 헷갈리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인은 돼요. 자, 김현기 씨가 나오는 수만 한번 재주세요. 그 십팔 퍼센트 안으로 들어오면 받겠습니다. 자, 육십팔 다시 일에는 배정도 씨가 자, 공무가 세척 공무 두 번. 자, 세척 공무 두 번. 대수 만 육천이백 원에 칠십구 번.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네, 계속 하루에 한 번씩 계속 고추를 이제 건고추를 받아서 경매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육십구 다시 서영판 씨가 세척 공무 두 번. 대수 만 육천오백이십 원에 칠십팔 번. 자, 칠십 다시는 강혜원 씨가 나왔습니다.
자, 경매 시간은 제가 말씀드리면은 열한 시에 경매가 이제 시작이 되고요.
몇 번이요?
이 건고추를 받는 시간대는 새벽 여섯 시부터 열 시, 예, 늦게는 열 시 반까지 받는데 보통 한 열 시까지 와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네 번. 자, 네 번. 대수
왜냐면 거의 뭐 전국에서 오시다시피 고추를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이게 기다리는 시간이 많아요. 지역에 일찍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새벽 일찍 와서 차들이 줄을 서 있어요. 그래서 늦게, 너무 늦게 오시게 되면은 오후에 예, 맡겨서 하거나 내일 아침에 다시 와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일찍 오시면은 좋습니다. 예, 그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현재 지금 고추 양이 지금 홍고추를 많이 내는 양보다 건고추를 많이 내는 양이 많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어, 앞으로 지금 계속 고추가 물량이 지금 많이 나올 거예요. 나오는데, 어, 오늘 또 가격이 홍고추랑 건고추랑 가격이 어떻게 나올지 또 보면서, 어, 고추 가격의 추세를 제가 한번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제 이렇게 제가 와서 찍는 거는 소비자와 생산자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여기 서안동 고추 공판장에 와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지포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 사천구백육십 원에 일 번입니다.